이천이십오 년 칠월 육 일 교회 생활 안내입니다. 오늘은 맥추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교구별 목장 리더 모임이 있습니다. 삼 교구 목장 리더들은 사 교구와 함께 모입니다. 대전노회 여전도회연합회 월례회가 다음 주일 오후 네 시 대전노회회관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해외 단기 선교를 태국, 라오스, 몽골로 떠납니다. 자세한 일정은 주보 광고와 일 층 게시판 포스터를 참고해주세요. 라오스 단기 선교팀에서 물품을 후원받습니다. 라면, 믹스커피와 우산, 수건, 치약, 칫솔, 비누, 샴푸 등 생필품을 이십 일까지 사무실에서 접수하오니 많은 후원 바랍니다. 지난주 이백이십육 목장 홍석우 집사님, 송민지 집사님 부부가 득남하였습니다. 입원하신 성도님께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함께하길 기도해주세요. 백십일 목장 지명순 집사님의 어머니와 백이십일 목장 이은혜 권사님의 어머니께서 별세하셨습니다. 교육팀 모임이 오늘 낮 열두 시 사십오 분 선교교육센터 삼 층 예향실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교회학교 전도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오늘은 고학년부와 청소년부의 전도 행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다음 세대 여름신앙훈련 일정은 주보 행사 게시판과 일 층 배너를 참고해주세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 다음 주일까지 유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충주 충일교회에서 중부 어린이 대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저고학년부 어린이들이 참석합니다. 교회에서 오전 일곱 시에 출발합니다. 여름철 본관과 선교교육센터 시설을 이용하신 후에는 에어컨, 음향기기, 전등 등이 꺼졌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퇴실하시길 바랍니다. 그 외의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계속해서 지난달 교회학교 활동 영상이 이어집니다.